안녕하세요. 염전골 마을센터 정혜진입니다. 저희 오늘 두 분 모시고 염전골 마을센터 혹은 주안 오동의 과거, 현재, 미래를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두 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염전골 마을센터 운영위원장 강찬영입니다.
네, 우.
안녕하세요. 전오동 통장회장 문희자입니다.
저희 다들 이 지역에 사시는 거죠?
네.
예.
이 지역에 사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82년도에 이사 왔으니까 한 35년 정도 됐어요.
아, 35년.
회장 저보다 많이 사시네. 저는 31년.
네. 아,
31년, 비슷하신데요, 그래도. 그러면 이쪽 지역의 명칭에 대해서 혹시 잘 알고 계신가요?
예, 한 1907년도에 최초 주안 천일염전이 생겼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아, 1907년이요?
예.
굉장히 오래됐는데 최초의 염전이었던 건가요?
예. 최초 염전이.
아, 주안북 초등학교가 그 얼음 웅덩이식으로 되어 있었다고, 거기에서 썰매도 타고 그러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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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혹시 그쪽에서 스케이트도 타고 썰매도 타시고 뭐 이러셨다고.
맞아요. 무슨 비료푸대 그것도 제가 들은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사실 저도 어렸을 적에 시골에서 자란데 눈만 오면 비롯한 부대 썰매가 최고입니다.
어르신들한테.
네.
근데 이 사구가 굉장히 추억적인 게 뭐냐면 동네 애들이 전부 다 놀이터야.
어. 아, <laughs> 예.
여름에는 꼭 가서 망둥이를 전부 다 잡아요.
아, 잡은지. 아.
여기 이제 수문이 있으면 수문 쪽에 망둥이 너무 많아갖고 그때 뭐 있어요? 나무 가지고 갔다가 그냥 갯지렁이 있으니까 끼우잖아요.
그 나뭇잎에, 예.
그럼 망둥이가 얼마나 많이 잡히는지 몰랐는데.
예.
미추홀복지관 여기 그 자리가 그 전에 주안 전매청 자리야.
예. 예.
그리고서는 저기 저 문화센터 동사무실은 거기는 산등성이 산봉하지.
예.
예. 그거나 내가 다 파서 제도고 공사는 다 실현했지만은 주안전매청이 전매품이었다가 그 다음에 국영기업으로 돼서 대한염업으로 됐거든.
예.
이쯤에서 그럼 저희가 염전 이야기, 아주 옛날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그 다음 공단 이야기, 공단, 오륙공단이 들어서게 됐어요.
국가공단으로서 오륙공단이 최초로 또 생기면서 많은 게 변화가 우리나라의 산업화가 일어나게 된 거죠.
네. 아, 이쪽 지역이 어땠어요? 어떤 공장이 좀 많았고,
아니, 저 공단시장이요. 그때는 엄청 활성화돼가지고 공단시장 가면 곱창전골이 짱이었어요. 사람도 많았고.
곱창전골. 익히 제가 성장해서 어른이 돼서 이 지역에 왔는데도 공장 시장을 모르시는 분들이 안 계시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예전에는 시장의 모습이 어땠을까 하는 궁금증도 굉장히 많이 들더라고요. 그 옛날 이야기, 염전 이야기도 듣고 오륙공단 이야기도 듣고 했는데 저희 센터에서 아이들이 그 인터뷰 영상을 보고 듣고 상상해서 옛날의 염전 모습을 그림으로 그렸어요. 그리고 현재의 모습도
사람이 마차를 타고 말을 조종하는 거예요. 이거는 옛날 때 집이고요. 이거는 불이랑 나뭇가지랑 옛날에 산에서 폭포가 내려와서 이거를 썰매를 얼어서 썰매를 타고 있는 모습이고.
이 센터가 지어지기까지 어떠셨어요? 처음부터 같이 해주신 걸로 알고 있는데.
네. 한 5년 전에 남구 평생학습과에서 창조적 마을 만들기라는 학습을 그것을 시작했거든요.
네. 네, 창조적 마을 만들기.
그래서 배우러 다녔죠.
아, 직접 배우러 아, 네.
그래서 그때 통장분들하고 마을 활동가들이 이런 교육을 받으면 좋겠다 하는 내용이 있어가지고 다른 마을도 탐방도 하고 또 다 탐방한 후에는 우리 마을은 어떻게 가꿔야 하는지에 대한 토론도 하고 뭐 이런 것들을 해서 구체적인 비전을 만들었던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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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같이 옆에서 수업 듣고 함께
네.
네, 네, 아주 따라다니면서요.
해주셨던.
우리 마을에서 지금 많이 활성화가 됐지만 마을에서 교육한다, 뭐 배우라 그러면 다 바쁜 와중에 사람 모으기가 제일 힘들었어요.
네. 네.
그 당시 회장님이셨거든요.
그러니까요. <laughs> 네.
그때는 이렇게 좋은 일이 있을지 몰랐어요.
네.
마이크 앞에 서서
아, 맞아요. <laughs>
같이 모여서 즐기고 건강을 유지하고 뭔가 일터를 같이 했으면 좋겠다는 그 내용이 많이 담겨 있었어요.
네. 아, 네.
그래서 지금 2층에서 어르신들하고 일하고 계시는 거 아시죠?
네. 너무 고생 지금 많이 하고 계신데요.
마을 일터.
지금은 우리 어르신들이 시의 나라에서 지원도 받고 열심히 하는데 피곤한 게 하나 있어요.
어떤 게?
어르신들이 잠이 없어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잠이 없어가지고 새벽같이 문을 열어줘야 되는 거야.
네. <laughs> 맞습니다.
그게 어려움이에요. 근데 어르신들이 하시는 말씀이 즐거운 천국이라고.
네.
우리 그래서 정말 우리 마을센터에 어르신들이 즐거워하는 모습, 그리고 치매가 안 걸린다.
아, 네. 아, 그쵸.
왜? 인지를 많이 만지니까.
손도 많이 쓰고, 네.
그래서 이렇게 프로그램도 중요하지만 어르신들 일자리가 진짜 진짜 많아졌으면 좋겠다고.
주안에서 지금 35년 사셨고 31년 사셨는데요. 그러면 주안 오동에 바란다, 뭐 이런 게 있으실 것 같아요. 주안 오동 5년 후, 10년 후, 혹은 100년 후를 생각하셔서 주안 오동이 이렇게 변했으면 좋겠다 하는 게 있을까요? 네.
저는요, 하고 싶은 게 있어요.
아, 네.
제가 이제 이게 시 공모도 있고 여러 가지 있다 보니까 저는 염전이라는 그걸 가지고 박물관이나 아니면 또 저걸 하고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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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박물관. 어떤 거?
그 볶음 염전 있잖아요.
아, 볶음소금.
소금 그걸 한번 해보고 싶어요.
네. 선생님은 어떠세요?
이 센터를 디딤돌로 해서 후세대에 많이
네. 디딤돌로 돼서.
디딤돌로 해서 풍성하게 지속 가능한 좋겠습니다.
네. 지속 가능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이시죠.
예.
네. 그렇습니다. 저희 주안 오동은 저희들 것만이 아니고요. 이 공간도 또 저희들 것만이 아닙니다. 저희가 지금 열심히 나눔을 하고 자원봉사를 하는 이유는 이런 마음들이 후세에 전해져서 조금 더 따뜻한 마을, 안전한 마을이 되었으면 하시는 바람들이 담겨 있으신 것 같아요. 더불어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 조금은 더 생기가 넘치고 활력이 넘치고 또 경제가 활성화되는 주안 오동이 되었으면 합니다. 앞으로 그러기 위해서 많이 노력해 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노력하는 주안 오동 염전골 마을센터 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